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단체로 또 나왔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다들 마스크 쓰고 다니시라고 그냥 고생이 많아요.
그다음에 요거 4에 3C 한 롤.
이걸 되게 많이 해요.
네.
두루두루 뭐 다 기술들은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서 또 뭐 문제 생기면 또 저희가 책임지고 또 수습하는 거니까.
네네.
그래서 소개시켜 주시면 욕은 안 얻어먹게끔 해드릴 수가 네.
아, 네. 아, 그럼 자신 있게.
아유, 제가 그 전에 저는 이제 원체 오래됐어요.
네네.
한 28년, 29년째인가 28년째인가 됐는데 목수분들 또 일하는데 연결해드렸어요. 근데 뭐 저는 뭘 먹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은 일 그런 사람 보냈다고 욕 먹지.
맞아요, 맞아요. 일 못하면.
뭐 또 저기 일하는 사람은 왜 그런 사람 소개시켰다고 그러지.
그렇죠.
아, 막 지진 나는 거예요.
예.
아, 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내가 그걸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자부할 수 있는 게 일단은 다 뭐 다 등록도 돼 있고 일단 책임을 지고 그냥 한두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네. 그러니까 중간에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낫다는 얘기죠, 그거는.
소개시켜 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 책임지고 이제 수습을 다 할 거니까.
예.
지금까지 뭐 저희 그래도 한 2년 됐죠.
아유, 됐죠, 그러면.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하고 있는 거 보면은 그래 잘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오랫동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네.
하여튼 뭐, 또 도움은 뭐 드릴게요.
아유, 예.
예. 아, 이게 사람 섞여달라고 하면요, 최고 힘들어요.
아, 그렇죠. 이게 뭐 사람 소개시켜 주는 게 진짜 무서운 일이거든요.
인력 속에서는 돈이나 받고 하죠.
아, 그렇죠.
이거는 이제 그것도 아니면서 여러 번 당했어요, 저는.
음.
아유, 저는 그래가지고 고맙다고 아유, 이거 뭐 됐다고 막 그런 거 싫다고 그렇게도 했었어요.
<laughs>
필요 없더라. 한쪽에서는 욕먹고 이쪽에서는 또 뭐라고 하고.
맞아요. 저희 뭐 저도 마찬가지인 거거든. 저희도 이렇게 교육시켜서 내보내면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 솔직히.
<laughs>
잘 돼봐야 그냥 당연한 거고.
잘 해야 맞는 건데. 예.
잘하면은 자기들이 잘해서 잘한 거고, 못하면은 제가 뭐 못해서 그렇게 다 돌아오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제가 제 이름 걸고 하고 또 제가 또 책임지니까, 요거도 먹이면은 안 되죠. 네네.
그렇죠. 서로 다 잘하시려고 하는데 이제 그런 불상사들은 가끔가다 생기긴 하죠.
아, 고맙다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많이 생기죠.
그렇죠.
<laughs> 왜냐하면 제 마음같이 일해 주시는 분이 없거든.
<laughs> 예. 맞아요. 이게 서로 만족시킨다는 게.
네네.
예.
제가 돈 쓰는 건 아닌데.
아, 예.
예.
수동이 좋을 텐데요.
링이? 원래 찢어져 있는 거?
예, 예. 아, 원래 찢어져 있는 거예요, 그게?
한쪽이 찢어졌죠. 그 빼면 막 반쪽으로 쪼았나요?
약간 뒤틀려, 아니, 약간 뒤틀려 있어요.
아니 근데 원래 쪼개져 있는 거예요, 이게. 쪼개져 있어서 알을 끼고서 누르면 쪼이면 이게 이렇게 오그라들어서 무는 거거든요.
예. 혹시 그거 하나 또 있어요?
있으시면은
같은 신랑이면 안 된대요.
그래요?
적으로 생각한대요.
물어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사별을 하셨나 봐요.
예, 예, 예.
아이.
음.
공부 박스요? 그것도 개인적으로 이제 나중에 보시고 천천히 일단 네, 장갑 있으신가요?
천천히 사시면 됩니다.
장갑 하나 뭐 그냥 무난한 걸로.
이거 얼마예요? 그다음에
하나 많길래 저걸 얘 저기 나이론으로 안 하고 나무로 해요?
아, 산에는 이제 나무들이, 예.
아, 산에.
또 한번 다녀와야죠.
산에야 감들이 많으니까.
혹시 레벨기 수리도 하시나요?
저희가 안 하는데 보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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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상관없이.
네, 네, 네.
아, 안 선생님 거 수리 맡기시려고요?
네, 하나 가져올 거거든요. 깜빡했네. 다시 맡기려고.
10,000원.